안녕하세요, 오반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것은 에반게리온 초호기. 냥코대전쟁에서 제가 이 로봇을 처음 봤는데 너무 멋있어서 아빠한테 사달라고 졸랐어요. 자, 그럼 리뷰 go go go!
Check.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돌 래퍼 MC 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둘째 오반이가 본인이 또 오프닝을 한번 찍어보고 싶다고 해서 영상에 담아 봤습니다. 아들 덕분에 <laughs> 또 제가 잘 모르는 에반게리온 초호기를 또 이렇게 만져보게 되네요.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3제로라는 회사의 제품이고요. 같은 회사의 제품들을 한번 꺼내 봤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리뷰했었죠. 자, 딸 팡이 때문에 또 만져보게 된 옵티머스 프라임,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예전 추억 때문에 구매를 하게 된 가리안입니다. 정말 손맛이 너무나 좋은 3제로 로버트입니다. 저는 솔직히 에반게리온을 잘 몰라요. 몰라서 최근에 한번 그 극장판을 하나 봤는데 너무 내용이 어려워. <laughs> 오반이랑 저랑 보다가 뭔 소리야? 뭔 소리지? 뭔 소리야? <laughs> 이러면서 예, 애니메이션을 봤는데 참 내용이 어렵더라고요. 네. 레이랑 또 아스카가 또 워낙에 또 이쁘니까. 네, 레이랑 아스카는 예전부터 뭐 애니는 몰랐어도 그 캐릭터는 알고 있었거든요. 2021년 1월 달에, 벌써 2년이 넘었네요. 1월 달에 발매가 됐습니다. 그 당시 가격은 약 21만원 정도 했고요. 여러분들께 이제 다시 보여드리고자 쇼츠 영상으로 한번 찍었었는데 좀 더 길게 보여드리고자 다시 또 이렇게 박스에 <laughs> 넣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리뷰 go go go!
Check.
네, 박스부터 한번 다시 볼게요. 자, 30, 자, 에반게리온 에바 1으로 되어 있고, 자, 로보토 시리즈예요. 에반게리온 테스트 타입 1. 자, 로보토 시리즈. 네, 측면 이렇게 식으로 되어 있고요. 후면, 다시 또 측면. 네, 앞면은 이렇게 이제 찍찍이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찍찍이 이렇게 되어 있고, 네, 어우, 멋지죠? 이걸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설명서가 보입니다. 이렇게 또 칼라로 되어 있습니다. 설명서가. 설명서 좀 약간 고급지게 보이죠? 네, 이런 칼라 설명서 너무 좋아요. 네. 네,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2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밑에 1단은 이렇게 스탠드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위에 2단은 요 좀 에반게리온 초호기 소체와 그리고 기타 뭐 이런 액세서리 파츠들이 들어있거든요. 액세서리 파츠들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쪽부터 보시면 이제 뭐 전원 케이블 선이 되겠고요. 지금 요거 헤드가 두 개 들어있어요. 이게 보시면 이게 일반 헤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입이 움직입니다. 일반 헤드는 이렇게 입이 움직이고요. 그 다음에 요 폭주 헤드 같은 경우는 입이 움직이진 않아요. 이렇게 고정되어 있는데 그래도 폭주 헤드의 느낌 너무 잘 살렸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엔트리 플러그가 두 개 들어있습니다. 요거 긴 거, 긴 거, 짧은 거. 이게 이제 조종석이잖아요. 조종석이었고 이따가 이제 보여드릴 건데 이제 목 뒤에 이렇게 들어가죠. 그 다음에 나이프. 그 다음에 또 이쪽에 보시면은 어깨 파츠가 하나 더 동봉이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이것도 팔레트 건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손 파츠가 여유분으로 세 쌍 반이 들어있어요. 한 쌍, 두 쌍, 세 쌍, 세 쌍 반. 오른손이 하나 더 들어있네요. 네, 소체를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꺼내면, 무겁다. 요거 들 때마다 항상 무거운 것 같아. 크기가 높이가 한 27cm 정도 됩니다. 27cm고요. 합금이어서 무거워요. 그냥 만지면 묵직하다라는 느낌이 있고, 또 약간 좀 느낌이 좀 길쭉길쭉하지 않나요? 늘씬해. 늘씬해, <laughs> 날씬해. 좀 어떻게 보면 좀 빈약해 보여. 예, 그냥 길어. 팔다리가 다 길어 보이지 않나요? 그냥. 요 색상은 단순해요. 딱 세 가지 색상밖에 없어. 보시면 보라색, 그리고 또 뭐 있어? 노란색, 연두색, 아, 뭐 검은색도 있긴 있구나. <laughs> 예. 근데 이 그 보라색과 연두색과 이 노란색의 이런 조합이 상당히 고급지게 잘 표현이 됐습니다. 보시면 뭐 이게 척추 라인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에반게리온 요거 때문에 애니메이션을 잠깐 봤지만, 예, 그냥 그대로 튀어나온 것 같아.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색상이 연두 색깔과 이 노란 색깔을 이 적절한 곳에 다 포인트를 주면서, 예, 유치하지 않게, 유아틱하지 않게 되게 고급지게 잘 색상을 표현해 줬습니다. 보시면 이제 가동률 한번 볼 건데요. 가동률은 제가 그때 쇼츠 영상 잠깐 보여드렸는데 죽입니다, 아주 이거. 자, 보시면 요 팔도 여기까지 이렇게, 와, 이렇게도 굽히고요. 무릎 보시면 더 기가 막혀요, 아주. 자, 뒤는 이렇게까지 접히고요. 이렇게까지 접히고, 자, 앞은, 야, 이렇게. 야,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laughs> 야, 이거 요가 선생 해도 되겠다, 진짜. 에? 팔다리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요거 당연히 뭐, 이거, 팔 떨어졌네요. 자, 요거 당연히 이렇게까지도 되고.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뭐, 360도 당연히 이제 회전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고개는 뒤로 확 꺾이진 않아요. 고개는 뒤로 확 꺾이진 않아요. 그냥 요 정도. 가동 범위는 요 정도 선이라는 거. 그다음에 입도 아까 움직였죠, 이렇게. 네. 엔트리 플러그입니다. 조종석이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열립니다. 이렇게 열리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꼽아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요것도 이제 야광이라 그래서 한번 불을 한번 꺼볼게요. 얼마나 또 야광빛이 잘 나오는지. 제가 또 검색해 보니까 야광빛이 뭐 그렇게 막 특출나진 않아요. 예. 한번 불을 한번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광이 난다고 해야 되나? 예. 그냥 살며시, 살포시 조금 나네요. 네, 그 정도지 뭐 이게 크게 눈에 띌 정도는 아니네요. 예, 여기 들어있는 나이프고요. 나이프가 이렇게 두 자루가 들어있어요. 설명서 보니까 이게 아까 추가 파츠로 들어있는 어깨 파츠에 또 같이 결합이 되더라고요. 한번 결합시켜 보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추가로 들어있는 동봉대 어깨 파츠고요. 네. 이렇게 된 게 뭐 애니메이션에서 나오나 보죠. 설명서 보고 그냥 따라 했는데 네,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해서 어깨 파츠로 이제 교체를 하면 되겠죠. 자, 그리고 팔레트 건. 네, 이렇게. 요거는 그냥 플라스틱입니다. 합금은 아니고요.
Check.